선생님은 무슨 방송이세요?
왜요?
제 얼굴이 올- 방, 방송 어디요?
네, 박광배랍니다. 뭐, 뭐, 박광배. 네, 네, 지금 찍고 있으니까, 네, 네, 네,
박광배라는 티비예요. 선생님, 자, 보세요. 저는 정승훈이고요. 지금부터 제 얼굴과 명찰이 나가는 걸 원하지 않아요.
네. 어, 네.
이걸로 지금 수익 창출하고 계세요.
네, 네.
저는 반드시 고소할 겁니다.
어, 이걸로 제가 뭐 했다고, 예.
박광배 씨요.
아, 지금 살, 어, 그러면은 안 찍을게요.
저는 제 얼굴이 나가는 거 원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, 분명히.
앞으로 안 찍을 테니까, 네, 네.
예. 아니요. 지금까지도 다 지워주세요.
아, 왜, 뭐, 이거는 나중에 할게요.
어?
아, 나중에 할게요.
아니요. 지금 지워, 더 이상 찍지 말아주세요.
아, 나 살다 살다 여러분들, 경찰관, 오케이, 그러면 나 고소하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예, 고, 고, 네, 고소하세요.
박광배 씨요? 네, 알겠습니다.
살다 살다 경찰관이 나 고, 고소하다 소리 듣네.
네, 선생님.
네, 박광배 고, 고소하십시오. 미세, 뭐, 초상권은 고, 고소하세요.
네. 자, 저도 그럼 같이 찍으면서 말씀드릴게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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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?
네, 권세민이, 제 본명 권세민인데, 그걸로 고, 고소하십시오.
권세민 씨요. 네, 권세민 씨, 제가 분명히 수차례 제 얼굴을 찍지 말아달라.
네, 네, 네.
저도 초상권이 있다. 제가 공무를 집행하고 고지하는 거에 대해서 충분히 찍으셔도 됩니다.
네, 그걸로 해가지고, 네, 네.
그런데 제 얼굴과 명찰이 나오는 거를 명백하게 찍으셨고 그걸로 수익을 창출하고 계세요.
지금,
저는 그래서 제 초상권을 분명히 말했어요.
공무하는, 공무 활동하는 걸 제가 찍고 있었죠.
저는 가만히 서 있었어요.
네, 네, 네.
이건 공무집행행위 아니에요.
근데 수익, 수익 창출이 안 되면
예?
네, 네, 어,
괜찮은 거야?
아니요.
응,
초상권은요, 수익 창출이 필요가 없어요, 선생님.
어.
초상권은 헌법적 권리예요, 선생님.
그럼 난 이거 찍고 이제 지울 테니, 지울 테니까 내가 알아서 할 테니.
선생님, 헌법보다 위에 있는 거예요, 선생님이? 아니요. 저는 고소할 거예요.
내가 알아서 할게.
지금까지 하고 계시잖아요.
아이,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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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소하세요.
전 그만 찍으라고 했어요, 선생님.
예, 그, 어머, 네, 네, 지금 그만 찍을 테니까.
아니요. 내리세요, 그러면.
어, 어, 이거 내 내릴 테니까.
예, 내리세요.
어. 근데 나, 나 살다 살다.
예. 됐죠?
예. 어, 내려요.
예.
나, 나, 나 내렸으니까 내려요.
아, 예, 알겠어요.
내렸잖아.
예.